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아주 오래전에 찍은 사진 속 내 미소 하나가 30년 뒤 나의 행복을 예언할 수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오늘은 사진 한 장에 담긴 미소가 어떻게 우리 미래를 알려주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사진 한 장, 그것도 뭐 대단한 사진도 아니고 졸업 앨범에 있는 그 어색한 미소 하나가 정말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예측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처음 들으면 약간 미신 같기도 하고 좀 비과학적으로 들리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놀랍게도 무려 30년 동안 이어진 한 심리학 연구가 그렇다고 답합니다. 네, 가능하대요. 우리가 그냥 짓는 이 표정 하나가 우리 미래랑 아주 깊은 관계가 있다는 거죠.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걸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파트, 30년짜리 미소 예언입니다. 이 예언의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미소는 그냥 얼굴 근육의 움직임이 아니라 우리 미래를 알려주는 아주 강력한 심리적인 신호라는 겁니다. 자, 그럼 그 비밀을 한번 풀어볼까요? 그 열쇠는 바로 미소에는 두 종류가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부터 시작돼요. 맞아요. 우리가 짓는 모든 미소가 다 같은 미소가 아니라는 거죠. 그 첫 번째가 바로 뒤셴 미소라는 건데요. 이건 뭐냐면 그냥 입만 이렇게 씩 웃는 게 아니고요. 눈 주변 근육까지 같이 움직여서 눈이 함께 웃는 그야말로 찐 미소, 진짜 미소를 말하는 거예요. 눈가에 주름이 자글자글 잡히면서 아, 저 사람 정말 진심으로 웃는구나 하는 느낌을 주는 바로 그 미소요. 보시면 이 뒤셴 미소랑 그 반대인 사회적 미소의 차이가 확 보이죠? 뒤셴 미소는 눈이랑 입이 함께 웃으면서 진짜 감정을 확 보여주는 반면에 사회적 미소는 입만 살짝 움직여서 네, 안녕하세요 하는 약간 의무적으로 짓는 그런 미소 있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예의상 짓는 미소. 자, 그럼 이 두 미소의 차이가 우리 인생에 도대체 어떤 영향을 미치길래 그럴까요? 이걸 밝혀낸 아주 유명한 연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밀스 여대 연구인데요. 이 연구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연구 방법이 진짜 간단하면서도 기가 막혀요. 연구진들이 뭘 했냐면 캘리포니아에 있는 밀스 여대 졸업생 111명의 졸업 앨범 사진을 딱 놓고 한 명 한 명 미소를 분석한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짓고 있는 미소가 진심이 담긴 뒤셴 미소인지 아니면 그냥 사진 찍으려고 짓는 사회적 미소인지를요.
그리고 이 연구를 얼마 동안 했는지 아세요? 무려 30년입니다.
30년 동안 이 여성들의 삶을 계속해서 추적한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자, 여기 타임라인을 보시면요. 졸업앨범 사진 분석으로 시작해서 이분들이 27살, 42살, 그리고 52살이 됐을 때마다 연락을 한 겁니다. 그리고 물어본 거죠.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대인관계는 어때요? 결혼 생활은 행복한가요? 이런 식으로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를 계속해서 체크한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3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드디어 결과가 나왔는데요. 정말 강력하고 놀라운 결과였어요. 과연 그 20살쯤에 지었던 미소 하나가 이 사람들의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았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이 결과 좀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졸업사진에서 그 뒤셴 미소, 그러니까 진심으로 활짝 웃었던 여성들이요. 그렇지 않았던 여성들보다 30년 뒤의 삶이 거의 모든 면에서 훨씬 더 긍정적이었습니다. 감정적으로도 훨씬 안정적이었고 스트레스나 불안감도 덜 느꼈고요. 심지어 인간관계나 결혼 생활도 더 행복했고 52살이 됐을 때 아, 내 인생 정말 만족스러워 라고 느끼는 정도가 압도적으로 높았다는 거예요. 결국 이 연구가 우리한테 던지는 메시지는 딱 하나예요. 우리가 그냥 무심코 짓는 그 표정 있잖아요. 그 습관적인 표정 하나가 단순히 그 순간의 기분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쌓이고 쌓여서 결국 우리 인생 전체의 큰 그림을 그려나간다는 거죠. 정말 의미심장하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얘기가 남았죠. 그래서 어쩌라고 싶으실 텐데 이 놀라운 결과를 우리 삶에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 다행인 건 우리도 이 진짜 미소를 훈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당장 따라해 볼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우리 뇌가 좀 단순해서 얼굴 근육이 움직이는 거랑 감정을 하나로 연결해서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식적으로 진짜 미소를 짓는 연습을 하면 뇌가 나 지금 기분 좋은가 봐 하고 착각하면서 진짜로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자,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첫 번째, 일단 거울 앞에 서서 연습하는 거예요. 입꼬리만 올리지 말고 눈가에 주름이 생길 정도로 눈까지 같이 웃는 연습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그냥 억지로 표정만 짓지 마시고요. 미소 짓기 바로 전에 정말 행복했던 기억이나 감사했던 일을 딱 1초만이라도 떠올려 보는 거예요. 그 진짜 감정이 있어야만 진정한 뒤셴 미소가 나올 수 있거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내 미소는 30년 뒤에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을까 하고요. 잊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이 짓는 그 표정 하나가 여러분의 미래를 바꾸는 가장 강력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